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새해 병오년 적토말해 그죠? 다들 재수 보시고 만사 형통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 좋아요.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는 좀 몸수 안 좋으니까 음식 과식하지 마세요. 배탈 설사날 수 있어요. 끓여 드세요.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 나쁘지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는 좀 몸수가 안 좋았으니까는 아픈 거 음식 꼭 끓여 드시고 배탈 설사할 수 있으니까 과식하지 마세요. 배탈 나요. 몸 아파요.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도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도둑수, 실물수 조심하시고 인간도 조심하세요. 인간 사물 요물이 들어오니까 조심하세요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도 안 좋은 수전이니까는 싸우는 거 조심하세요. 인간으로부터서 자꾸 구설수가 들어오고 시비수가 들어오니까 참으셔야지 전화위복이 되지. 자꾸 그거를 헐뜯고 하면은 다 같이 부딪히면 큰 싸움 납니다. 참으세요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는 좋아요. 대박나는 날이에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 행재수 같이 드니까 잘 받으세요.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도 조상님이 도와준 날 나쁘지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는 좀 안 좋아요. 넘어지고 다치는 거 목욕탕에서 특히 집에서도 어디 걸려서 넘어질 수 있으니까 이날은 좀 불길한 운세니까 나가시더라도 길 조심 자조심하시고 운전하지 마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는 좋아요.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을 기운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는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 인간 조심하시고 길 조심 차 조심 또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세요. 먼 길은 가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
맞이 파도놓고 세대맞이 파도놓고 우리 대감이 이렇게 받으니 정말 좋다. 대감이.